예, 요거는 아그로솔포 그 유황이 구십구 점 오 퍼센트로 돼 있고요. 과수원에는 나무 밑에만 뿌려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뿌려주거든요. 유황이 들어가도 녹는 거는 뭐 바로 녹기 때문에 안 녹아갖고 걱정할 필요는 하나도 없고요. 에스에스기 자체에 지금 약차에 노즐이 막힐 일도 없고
이야, 단단해요.
소리가 들릴 거예요.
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예, 지금 유황 살포하려고 좀 준비하고 있어요.
아, 사과밭에 유황을 뿌려요?
아, 예.
왜요?
아, 사과 당도도 좋아지고요.
네.
충균도 많이 억제되고요.
아, 그거를 언제 왜 뿌리시는 거예요?
아, 지금부터 이제 한 사월 달경에 뿌려 놓으면요.
네.
여기 한 사, 육 개월 정도 지속되거든요.
아, 유황 성분이?
예, 유황 성분이 육 개월 정도 녹으면서 사과 당도, 색상, 이게 엄청나게 좋아져요.
네.
살포를 이런 식으로.
아, 나무 밑에다가?
예, 나무 밑에만요. 과수원에는 나무 밑에만 뿌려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뿌려주거든요. 예, 요거는 아그로솔포 그 유황이 구십구 점 오 퍼센트로 돼 있고요. 이게 써 있습니다, 이게.
아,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써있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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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과수 쪽에도 다 좋다고 생각하세요?
아, 제가 봐서는 다 좋을 것 같습니다.
과수 쪽에는?
예.
아.
자두 쪽에도 많이 살포를 하고 있는데 자두도 확실히 색상하고 당도도 틀립니다.
예.
이 제품들도 지금 이 농가 사장님께서 본인이 다 쓰시려고 이 일 년치를 구비해 놓으신 거예요. 아그로솔포는 이제 다음 주 되면 다 뿌리실 거고, 아즈모엠지는 이제 오늘부터 뿌리신다고 하셨습니다. 아그로솔포 같은 경우는 토양에 살포를 하게 되면은 사과나무, 사과 농사가 매년 연작을 하다 보니까는 토양의 그 피에이치가 올라가는데, 아그로솔포를 쓰면은 토양을 이제 중성화로 맞춰줍니다. 더 이상 떨어지지도 않고 피에이치를 중성화로 맞춰주기 때문에 과수나무가 그 토양에서 잘 자랄 수 있는 피에이치를 맞춰주는 거죠, 아그로솔포는. 그리고 날이 이제 따뜻해지게 되면은 그 땅이 녹으면서 땅에서 균들이나 충 깊이 충들이 올라가는데, 아그로솔포를 뿌려 놓으시게 되면은 그 예방을 해주는 거죠. 유황을 바닥에 깔아 놓으니까는 나무를 타고 올라가는 깊이 현상을 생기게 해주고, 그리고 이제 과수나무 자체에 유황을 그 적용을 하면은 그 사과 같은 경우에는 당도라든지 사과의 색깔, 저장성이 무조건 좋아집니다.
음.
이제 지금은 과수원에 있는 나무에 이파리가 없기 때문에 이 아즈모 엠지를 조금 독하게, 그 원래는 스물다섯 마리에 한, 한 포 정도를 살포를 하는데요. 지금은 이파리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면충을 죽이기 위해서 요거를 스물다섯 마리에 세 포씩 넣을 거예요. 음. 그러면 이게 독성이 좀 또 강해져 갖고 그 응애 알이라든가 그 일반 그 충 알 같은 게 다 죽을 겁니다. 이게. 예. 이게 오십 마일짜리 차량인데요. 네. 오십 마일짜리 차량에 이 아즈모 엠지 여섯 포를 넣어서 살포를 할 겁니다. 유황이 들어가도 녹는 거는 뭐 바로 녹기 때문에 안 녹아갖고 걱정할 필요는 하나도 없고요. 에스에스기 자체에 지금 약차에 노즐이 막힐 일도 없고, 그리고 그 국내산 유황 같은 거를 치고 나면 약차에 이 황이 묻어갖고 세척이 안 될 정도로 이렇게 아주 지저분해지거든요. 근데 이거는 그럴 염려도 없고, 그리고 옆에 지금 저 옆에 보면 그 비닐하우스 있는 육모장 같은 경우에 원래 유황을 못 치게 하거든요. 근데 얘는 전혀 그런 게 관계없이 뭐 살포를 해도 비닐하우스에 뭐 문제가 안 된다고 돼 있으니까 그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시동을 걸고 이제 금방 다 희석이 됩니다, 이게.
아, 그만큼 빨리 녹는다는 얘기네.
예. 뭐 이렇게 남는 게 없어요, 찌꺼기가. 여기 보면 우유빛깔 같이 이렇게 되거든요.
어, 금방 녹네요.
예.
가루인데.
유황 성분은 안 녹아서 녹, 녹이기 엄청나게 힘들거든요. 근데 얘는 녹이는 뭐 녹이고 할 것도 없이 그냥 갖다 놓고 이 분무기 한 번만 틀어 놓으면은 다 녹아버립니다.
어.
과수 자체에 유황을 쓰면은 어, 사 같은 경우는 아즈모 엠지 같은 경우에는 농약이랑 충제랑 영, 그 혼용을 해서 살포를 하시면은 탄저병이라든지 그 균, 균에 관련된 사과에 관련된 균 피해가 현저히 줄어들고 충 기피 현상이 생깁니다. 나방이라든지 노린재라든지 기피 현상이 발생하고,
유황가루는 안 닦여 갖고 세척을 해도 하얗게 지저분하게 묻어 있거든요.
아.
근데 얘는 그냥 이렇게 물로 한 번만 뿌려줘도 어느 정도만 뿌려주고 한 번만 지나가면 다 닦일 정도로 세차하기도 편고, 그래서 기계에 있는 이 노즐이 안 막힌다는 얘기거든요.
아. 아.
그냥 막 물, 물만 줘도 닦긴 해.
예, 안 닦이고 한, 예, 웬만하면은 다 닦이고요. 그, 뭐, 이 노즐 막힐 일은 하나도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.
아.
아즈모 엠지를 구매하실 때 어, 농가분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신 게 분말인데 물에 과연 잘 녹냐, 그걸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데, 물 오백에 원래 오백 그램이 한 번 기준인데 지금 이 십 리터 통에 오백 그램짜리 통을 한번 넣어서 잘 녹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지금 두세 번만 저어주시면은
오, 다 녹았네요.
예,
어, 잘, 잘 녹았네.
오십 배를 세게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녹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.
음. 어, 사과 이쁘네요.
아, 예, 요게 지난해 그 저희가 작황한 사과, 수확한 사과입니다. 이게 그 유황하고 흑운모 먹은 사과로 해서 네.
네.
저희가 지금 이제 이 갖고 왔는데, 이 소리를 들어보시면 되게 경쾌하게 소리가 날 거예요. 지금 이제 한 사월 달이 다 돼가는데 저희가 수확한 지 거의 육 개월 정도가 됐거든요.
그런데도 지금 이렇게 사과 상태가 좋아요?
예, 예, 당도, 경도, 하여튼 저장성까지도 많이 좋아요.
어.
이 저장도 이거 유, 유황하고 흑운모하고 안 쳤을 때하고 그 쳤을 때하고 저장했을 때 부패가가 확연하게 줄어들 정도로 부패가도 엄청나게 많이 줄어들어요.
음. 작년 시월에 수확하신 거 아니에요?
예, 시월 말경에 이제 수확을 한 겁니다. 예.
그럼 육 개월이 지났는데 여러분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 소리. 이야, 단단해요.
예, 맞습니다.
아직도.
맞습니다.
맛은 어떨까요?
맛은 보장합니다. <laughs>
자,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깎아주시죠.
이거요.
예. 어우, 사장님 멋있어.
한번 그냥 한번 드셔보시죠. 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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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껍질째 드셔도 됩니다.
아, 이거 그냥 먹으면 되는 거야?
소리가 틀릴 거예요.
아우, 이 소리 들리십니까?
진짜 맛있습니다.
당도가 장난이 아닙니다.
예.
이게 몇 불스 나와요?
한 십육 브릭스 정도 나올 거예요.
보통은.
보통 일반인들 보면 이제 사과가 최고 그 약한 게 십이 브릭스 이상 나오면 이제 나오는 게 대부분인데, 음. 십삼 브릭스 이상씩 되면 그래도 좀 당도가 좀 있다고 하고요.
예.
그리고 십사, 십오, 십육 넘어가면 진짜 사과를 그렇게 농사 짓는 분들이 사실상 없고요.
예.
그, 그거, 그런 사과를 먹어보면 이제 다른 사과를 못 드시는 거예요.
찾아가는 농쇼핑.
네.
<laughs> 오늘 사장님이 만드신 새로운 또 비밀 무기, 이게 뭐죠?
<laughs> 아, 에이비씨 즙 당근이라고 해서요.
A B C D A B C.
네. <laughs> 사과하고 비트하고 당근하고.
아, 애플.
네.
다, 비트.
비트, Carrot.
예.
아, 이거 영어 됩니다, 오늘.
아. <laughs> 예.
에이비씨. 사과는 청송 거고.
예, 저희 거고.
그 다음에
비트도 저희하고 영천 거. 당근은 제주도 구자 당근.
아, 구자. 그 유명한 구자 당근.
예. 예, 구자 당근. 예. 예, 해독 주스로 해서 그 여성분들한테는 일단 피부가 좋아지고요.
네. 피부.
예. 그 피가 맑게 되고.
야.
그리고 숙취, 술 드신 분들은 해독.
네. 야.
예, 청송사과입니다.
청송 사과.
<laughs>
야, 아까 제가 먹어보고 반해버린 그 사과.
예, 예,
그죠? 선물하면 실패 없는 그 사과.
예.
네, 그 사과를 또 구매할 수 있으십니다. 그죠?
예, 현금농원 <laughs> 치시면 됩니다.
외상 안 되고요.
<laughs> 예.
현금 농원으로 오시면 되고, 요것도 구매하시려면 네이버에 현금 외상 안 됩니다.
현금농원 치시면 됩니다. 예.
현금 농원 주시면 되겠습니다.
<laughs> 예. 자, 우리 청송에 있는 현금농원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Here we go.